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신앙의 핵심의 요소들, 신앙에서의 핵심은 무엇일까? 가장 기본적으로 성경에 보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우리가 믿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이냐면 생명을 얻기 위한 거예요. 우리가 죄와 멸망 가운데 있었는데 바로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바로 생명을 얻죠. 믿음의 결과, 믿음의 목적은 생명을 얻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 믿음도 중요하죠. 근데 특별히 침례를 강조하는 말씀이 되게 많습니다. 특별히 이 마가복음에 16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사람이 구원을 받으려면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저 말씀에 의하면 침례도 어떻게 돼요? 받아야 돼요. 오순절날 다락방에서 성령이 부어진 다음에 베드로가 밖으로 나가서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하죠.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를 부활시켜 하늘로 올리사 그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강력하게 유대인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니까 그들의 양심이 찔리기 시작했습니다. 양심이 찔리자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렇게 외쳤을 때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기도 침례라는 말, 침례를 받고 또 이제 예수를 핍박했던 사울에 대해서 아나니아가 그 사울에게 가서 이제 메시지를 전할 때 그가 한 얘기가 이렇게 된다. 사도행전 22장 16절에 이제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침례를 받고 너희 죄를 씻으라 하더라. 여기에서 침례란 단어가 침례를 받아라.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로마서 6장 3절과 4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도 반복해서 침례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근데 믿으면 구원을 받지만 침례를 받으면 그 구원이 온전해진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사실 이 말씀. 사실 오직 구원은 믿음으로 받죠. 믿음으로. 그 믿음에 다른 것이 더해지면 이단이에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지만 이 침례를 통해서 그 구원이 완전해진 체험을 갖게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여러분, 이 구원, 무엇에 대한 구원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죠? 구원받습니다. 뭐로부터 구원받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영원한 죄 심판으로부터 구원받아요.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구원받아요. 죄의 문제로부터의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라. 여러분들은 또 어떤 것으로 구원받아요? 우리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 육신 안은 연약함과 어떤 많은 문제와 질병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육신에. 그 육신의 연약함으로부터 질병으로부터 우리는 또 한편으로 뭘 받아야 돼요? 구원이 필요한 거예요. 구원. 또 어떠한 구원이 필요할까 우리에게? 우리는 사실 이 세상의 어떠한 유행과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흐름으로부터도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진정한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에서의 구원이 기본적으로 돼 있고, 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다가오는 많은 문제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되고, 우리는 또 세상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아야 돼. 적어도 우리는 이 세 가지 항목에 있어서 구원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죄로 말미암은 영원한 심판으로부터의 구원, 또 우리의 육신의 그 연약함으로 다가오는 구원, 또 세상의 묶임으로부터 다가오는 구원. 근데 여러분들은 이 셋 중에서 몇 가지 받았어요? 적어도 우리가 첫 번째, 내가 하나님의 죄로 말미암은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받았다. 여기에 여러분들의 확신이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여러분들은 육신의 연약함으로부터 구원받았는가? 그리고 여러분은 세상의 흐름, 세상의 유행, 세상의 문화로부터 구원받았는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전체 부분에서 우리는 3분의 1 정도만 구원을 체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이 구원을 체험했어요. 아직도 육신의 연약함, 세상에 묶임, 속박된 것에도 온전히 구원받지 못한 모습이 솔직하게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구원의 성분 안에는요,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의 성분 안에는 죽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성분 중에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또 부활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구원 안의 성분 중에서는 죽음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생명이라는 성분도 있지만 죽음이라는 성분. 그러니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 문제들은 주님의 구원의 방법은 죽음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죄를 늘 짓고 있다. 그 사람은 그 죄에서부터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그분이 살아있는 한 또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해요. 그래서 그분이 죄부터 진짜 해방되려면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 죽으면 죄 안 져요. 그러니까 이 죽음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에게서 어떤 큰 문제에서 벗어나는 길이야. 사실 영적으로도 그 죽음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죄를 이기지 못하고 육신의 연약함들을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이기지 못하는 많은 요소를 바로 주님이 바로 우리를 끝냄으로, 십자가에서 끝냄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하나님의 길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모든 문제는 주님은 죽음을 통해서, 그래서 그 죽음을 영적으로 무엇이라고 하면 바로 침례라고 말합니다. 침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침례를 받을 때 여러분들은 진짜 죽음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나 옛사람이 확실히 죽었다. 그럴 때 우리는 죄에서 확실하게 벗어나, 어떤 나쁜 일에 대해서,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모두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특별히 세상에 대해서 또 침례는요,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늘 속박하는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를 벗어나게 해요. 내가 진짜 침례를 통해서 내가 죽은 자가 됐다. 죄는 더 이상 나한테 역사할 수 없다. 질병도 나한테 더 이상 역사할 수 없다. 세상도 나에게 더 이상 역사할 수 없다. 왜? 나는 죽은 자니까. 침례는 우리 죽은 우리를 장사 지내는 거예요. 확실하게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을 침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에서 구원뿐만 아니라 내 육신의 모든 문제, 특별히 세상에 속박당한 이 모든 것에서 우리가 구원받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나는 예수를 믿을 뿐만 아니라 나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다. 나는 죽은 자다. 난 더 이상 죄와 육신의 연약함과 세상 속박과 감각이 없다. 왜? 죽었으니까 더 이상 세상이 나에게 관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승리를 체험케 하는 놀라운 역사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031-427-9195번, 031-427-9195 순복음 한세교회로 문의하시거나 유튜브에서 한세 파워 메시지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